504번 세 함수에 대하여 다음 단계로 서술하여라 이랬네요. 자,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건데요. 자, 그래프 개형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정의역에서 차이가 생기는 거죠. 자, x축이고 원점이고 y축. 자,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로그 함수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거는 y축의 대칭으로. 그래서 지금 요거 그린 게 여기 1이고 마이너스 1. 요게 지금 y는 로그 2의 x제곱 그래프고요. 요거를 또 이렇게 세 개를 붙여놨는데 요건 없는 거죠. 여기는 정의역이 x가 양수 0보다 큰 게 정의역이고 얘는 정의역이 x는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니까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똑같은 그림이고요. 그죠? y축의 대칭으로 생긴 거 왼쪽 오른쪽에. 자, 두 번째 것만 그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의 그래프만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게 로그 y는 로그 2의 x제곱 그래프고, 자, 요거는 y는 2 로그 2의 x 그래프고, 요거는 y는 로그 2 로그 2의 절대값 x 그래프다. 그래서 자, 함수가 같은 걸 구한다. 아, 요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건 거죠. 그래서 이 함수가 같은 거를 할 때는 뭘 봐야 된다고? 정의역하고 그 식이 같아야 돼요. 그쵸? 함수식도 같아야 되고 정의역도 같아야 된다. 이게 이제 수학 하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같은 함수 할 때. 자, 그거 내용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505번. 두 함수 그래프가 있고요. 요걸 평행이동한 게 이 fx래요. 그래서 자, 1번에서 얘기한 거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한 거구나. 그 평행이동 먼저 해볼까요? Y는 2에 자, x축 방향으로 c만큼이니까 x-c라고 하고, 그런 다음 이거를 x축에 대칭을 했으니까 y 대신 마이너스 y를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럼 요거를 좀 정리해서 쓰면 y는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게 요 fx가 된 거니까 자, 두 번째 이제 비교하래요. 저기는 fx가 마이너스 2분의 1에 ax 플러스 b제곱인데, 자, 그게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c제곱이랑 같은 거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똑같으니까 우리 그냥 플러스로 바꿔주고 그냥 없애주고, 요거 2분의 1로 바꿀까? 이쪽을 2분의 1에 마이너스 x 플러스 c제곱이 되고 여기는 이제 2분의 1에 ax 플러스 b제곱인 거죠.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b는 c랑 같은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5,1을 지난대요. 그럼 여기 5,1 대입하면 되는데 5, 마이너스 1을 그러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에 여기가 5가 들어가면은 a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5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b제곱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가 0이어야 되니까 b는 5가 되면 되겠고요. 즉 b랑 c랑 같으니까 c도 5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답 ABC 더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이랑 5랑 5를 더해서 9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506번. 자, 로그함수 그래프가 있고요. 식을 세워달라네요. 그죠? 자, 첫 번째. 자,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3이니까요. 그거는 이제 뭐야, 진수 자리가 0일 때의 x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0이니까 a는 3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고. 자, 두 번째 0,2를 지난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자, 2는 로그 3에 자, 0 대입한 건 a가 3이니까 3이고 더하기 b. 따라서 b는 1이 되겠네요. 요거 1이니까. 그죠? 그래서 세 번째 a 더하기 b를 구하면 3 더하기 1이라서 4입니다. 됐죠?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네요. 507번. 자, fx를 평행이동시켜서 gx가 되는데요. 자, a라는 점이 a'로 이동이 된대요. 자, 그래서 1단계에선 a가 이동이 됐다는 거니까 여기 이동된 점이니까 x좌표 보면 되겠네. 자, x좌표 1에서 m만큼 평행이동하면 3이 된다는 거니까 m은 그냥 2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고요. 자, 평행이동된 식을 쓰래요. 자, 그러면 gx를 구하면 x축 방향으로 2만큼이니까 2의 x-2제곱이고 y축 방향으로는 모르니까 플러스 n으로 씁시다. 그죠? N만큼 평행이동. 자, 그래서 세 번째는 0,1을 지난대요. 그러면 여기 0,1 대입하면 되잖아. 1이고 여기 0 대입하면은 2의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n. 자, 여기 4분의 1이니까 n은 4분의 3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네 번째, 자, m 더하기 n은 얼만가요? 2 더하기 4분의 3이니까 4분의 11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는 문제예요.
508번. 자, 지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1단계는요, m과 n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이거 점근선 있죠? 그 점근선이 y는 1이니까 저기는 n 값이 1인 거죠. 여기 n이 1인 거고, 그 다음에 0,3을 지나잖아요. 0,3을 자, 지남으로 우리는 이제 대입을 할 수 있겠는데, 3은 자, 여기 m에다가 a의 0제곱은 1이에요. 그리고 더하기 n인데 n이 1이야. 따라서 m은 2예요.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그래프가 감소하는 그래프잖아요. 그럼 지금 지수함수가 감소하는 그래프니까 따라서 a의 범위는 0과 1 사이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형을 그리라고 했는데, 자, 써볼게요. Y는을 빼먹었네. y는 로그 a에 여기가 m이 2니까 2-x의 1제곱, 1제곱. 자, 그러면 요거 정의역은 2-x가 0보다 커야 돼. 즉 x는 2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럼 점근선이 2고, 자, x 대신 마이너스 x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y축의 대칭이거든요. 그럼 원래 감소는 이건데, 그죠? 원래 감소는 이건데 y축에 대칭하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잖아. 그지? 아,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는데 점근선이 x는 2예요. 여기가 x는 2야. 그럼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 어디로 지날지 모르잖아요. 그럼 일단 x축과 만나니까 y가 0이 되려면, 요 지금 밑을 몰라서 y가 0이 되려면 진수가 1일 때는 밑에 상관없이 이거 로그 값이 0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수가 1이 언제 1이 되느냐? x가 1일 때죠. 그러니까 x가 1일 때니까 여기를 지난다. 그러면 점근선, 아이고, 점근선이고 요 1을 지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맞나요? X축, Y축. Y절편은 A 값이 뭔지 모르니까. 그죠? 그러니까 개형은 이런 식으로. 509번. 자, 그래프 나와 있고요. 저기 만나는 두 점 PQ 길이가 3루트 2라고 되어 있어요. 자, 1단계 문제를 풀 건데요. 자, 요거는 기울기가 1인 거를 잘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자, PQ 길이를 할 때 원래 이 비스듬한 길이는 다 피타고라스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기울기 1짜리니까 이거 45도, 즉 1대 1대 루트 2. 여기 3루트 2니까 요거 길이가 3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P의 X좌표가 알파고 Q의 X좌표가 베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베타와 알파를 빼면 3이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또는 뭐 베타는 알파 더하기 3으로 해도 상관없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고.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자, 두 점 PQ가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이용해서 요 그래프 위에 점이다를 이용해서 좌표를 구하래요. 어? 그러면 그냥 대입하면은 P의 좌표는 알파 컴마 로그 3의 알파고, 자, Q의 좌표는 베타 컴마 로그 3의 베타다. 이게 다죠. 그죠? 그러더니 알파분의 베타를 구하래요. 이게 뭐야 <laughs> 갑자기. 자, 이거 뭐냐면은 요 둘이 그 차이가 이 길이가 지금 3인데 요 y좌표 차이도 3이다 이거죠. 그죠? 여기서 이걸 빼도 3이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이걸 구하라는 거야. 로그 3의 베타에서 로그 3의 알파를 빼면 3이다를 이용해서 알파분의 베타를 구하라고요. 이 좌변이 로그 3의 알파분의 베타인 거죠. 그러면 알파분의 베타는 3의 세제곱이니까 27로 구할 수 있겠네요. 됐죠? 510번. 그림과 같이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인 거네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y는 x라는 직선을 생각을 하면 얘네 둘은 역함수 관계죠. 역함수라는 것 좀 신경 써 주시고요. 그 얘기는 B하고 A는 우리 y는 x의 대칭인 거고, 중요한 거는 AB랑 BC랑 길이가 같아요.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요 길이도 같은 거죠. 요 세 개의 길이가 다 똑같아. 그러면 A와 B는 여기 C부터 여기를 뭐라고 할까요? 여기를 D라고 할까요? 자, CD의 3등분점이에요. 여기까지는 되나요? 그러면 우리 요 OAB라는 삼각형을 생각했을 때 요 넓이가 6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이에요. 전체 넓이가 18인 거죠. 됐나요? 그러면 자, 1단계 삼각형 COD의 넓이가 18인 거를 생각을 하면 자, 2분의 1 곱하기 OC 곱하기 OD가 18이란 얘긴데, 자, 여기서 OC하고 OD의 길이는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요는 얼마다? 요거 2 곱하면은 36이니까 6씩이에요. 따라서 K는 6이 나옵니다. 왜? K는 Y절편이잖아요. 여기가 6이고 여기가 6인 거죠. 그죠? 그럼 다 됐어. 자, B의 좌표. 이거 3등분점이라며요.
이 점의 좌표들을 쫙 쓸 수 있는데 3등분점이니까 여기가 2하고 4고요. 여기도 2하고 4예요. 됐죠? A는 2,4, B는 4,2. 괜찮죠? 자, 그래서 실수 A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두 번째 실수 A 값은 2,4를 지나는 거니까 4는 A의 제곱, 따라서 A는 2 구했고요. 자, 3단계 P? 이건 뭐지? 아, X, 이건가 보네요. 여기가 이제 P라는 거고, X축과 맞는, 아, 여기가 Q예요. 그래서 사각형 APQ, APQB 요 사각형 넓이를 구해달래요. 요거 넓이 구해주면 되는데, 이거 원래 전체 큰 삼각형 넓이 얼마였어? 3, 이거 18이었잖아요. 그 18에서 요거 삼각형들 3개 빼면 되지 않을까? 그죠? 여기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넓이 빼면 되겠죠? 괜찮나요? 그럽시다. 그러면은 18 빼기 요 조그만한 삼각형은 여기가 다 1하고 1이니까 2분의 1이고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이고 빼기, 자, 여기는 길이는 요 가로가 5고 세로가 2죠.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2. 근데 이거는 여기 두 개 있잖아. 하나 더 여기 위에도 있잖아. 똑같은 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건 2분의 1이고 요거는 약분하면 10이니까 8 빼기 2분의 1 하면 2분의 15인가요? 정답은 2분의 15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511번. 자, 정의역이 이런데요. 최대값, 최소값 하는 거네. 자, 1단계. 일단 2의 x제곱을 t로 놓으래요. 짠, t로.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왜 2단계로 돼 있지? 아, 이거 먼저 쓰는 게 좋은데. 자, 이거 바꿀게요. 요거 1단계, 요거 2단계 합시다. 여러분들 범위가 워낙에 중요하기 때문에 범위를 먼저 찾는 걸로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는 얘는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고 x의 값이 0에서 3까지 변하고 있죠? 그러면 그때 t의 값은 자, x가 0일 땐 1이고 x가 3일 때는 8이에요. 그죠? 그래서 t의 범위는 1 이상 8 이하 요렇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식을 바꿔서 쓰면 y는 t제곱, 자, 여기가 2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으로 바뀌는 거죠. 여기 x제곱 2의 x제곱에다가 그러면 2의 제곱이 4니까 마이너스 4t 플러스 1. 자, 이거 식 변형하시고요. 표준형으로 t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4 나오는 거 빼주면 마이너스 3. 자, 그래프 아래로 볼록한데요. 자, t의 범위가 2에서부터, 2에서부터가 아니라 2일 때가 꼭지점이고 1에서부터 8까지 1이 가깝고 8은 머네요. 그죠? 자, 그럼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가는 여기까지. 자, 최소값은 t가 2일 때니까 마이너스 3이고요. 최대값은 t가 8일 때니까 36에서 3 빼면 33이네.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3단계 최대값 빼기 최소값은 33에서 마이너스 3을 빼니까 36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512번. 자, 뭐 이거는 변형하는 거 여러분 이걸로 하는 거죠. 자, 1단계 이거 치환하는 거. 그러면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했어. 그러면 이렇게 치환할 때, 자, 이런 모양은 얘도 0보다 크고 얘도 0보다 크니까 뭘 이용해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이거 설명 써줘야 돼요. 알겠죠? 이거 설명 쓸 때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혹시라도 이거 나중에 서술형에서 이렇게 쓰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돼요. 자, 2의 x제곱은 0보다 크고 2의 마이너스 x제곱도 0보다 크니까 이거 임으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이걸 다 써야 돼. 좀 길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지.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크거나 같아요. 2배 루트에, 자, 둘이 곱한 거 2의 빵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또 서술 쓸 때는 여기 곱합니다. 이것도 써주면 더 좋겠죠. 그럼 요거 빵이 되니까 2의 빵제곱이면 1이 되니까 여기는 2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따라서 t의 범위는 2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자, 요거를 이제 바꿔주는 거죠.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그럼 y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쓰는 거야? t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t가 되는 거고, 요 부분 이해 안 되시면 요걸 잠깐 써주면 4의 x제곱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제곱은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제곱한 거 마이너스 2니까 요게 t잖아요. 그럼 t제곱 마이너스 2니까 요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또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변형을 하시고요. 4분의 1 빼면 마이너스 4분의 9. 자, 아래로 볼록한데요. 아이고, 아래로 볼록한데, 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근데 t의 값은 분명히 2보다 크거나 같다며. 2보다 크거나 같은 값만을 가지니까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해요. 그러면 최소값이 t가 2일 때야. 그러면 여기보단 여기 4 더하기 2 빼기 2니까 4가 되겠죠. 그죠? 최소값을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3단계네? 뭐죠? <laughs> 2차 함수 나타낸 게 2단계였고 요렇게 바꾼 거 이게 3단계 <laughs> 이렇게 합시다. 3단계 내고 바꿔서 이렇게. 자, 그러면 4단계는 이것의 최소값이 0일 때라며. 그러면 뭐야? 요거 똑같이 변형이 되는데 y는 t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9에 플러스 a까지 돼 있는 거고, 그죠? 요것의 최소값 마찬가지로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자, 2, t는 분명히 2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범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최소값인데 그때 최소값은 t에다 2를 넣잖아요. 그 여기에 플러스 a 돼 있는 거거든. 응? 그러면은 4 플러스 a가 되는 거죠. 그죠? 똑같아. 여기 2 대입하면 여기가 4 되는 거니까 4 플러스 a 되는 거죠. 근데 이게 0이라고 했으니까 아, a는 마이너스 4구나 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죠. 되나요? 네. 513번. 그래프가 있네요. 자, 도형 A의 넓이 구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여기 y는 3의 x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2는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지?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평행이동했다 라는 얘기를 좀 써주고, 그죠? 그렇구나. 그럼 6일이 2고 6일도 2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요점의 좌표, 요점의 좌표 지금 요 1 대입하면 3이거든. 그러니까 요렇게 딱 자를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자르라는 얘기죠. 2단계를 요 그림, 이거는 그림 에다가 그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자르고 요거 이렇게 파란색, 그리고 여기 어디 갔어? 여기 파란색 요만큼 여기를 잘라다가 어떻게 하자고? 여기다 붙이자고. 그러면 요렇게 그려지는 거죠. 네, 요렇게 이동이 되는 거죠. 야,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요게 합쳐서 사각형 넓이가 되는 거니까, 도형 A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가 1이고요. 세로의 길이는 요거 1, 이거 뭐야, 이거 분명히 어떻게 했어? Y축 방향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요. 요거 길이 2거든요. 그죠? 그래서 1 곱하기 2예요. 그 넓이는 2다. 이렇게 구하는 거죠. 됐나요? 514번. 자, 로그함수가 있고요. 자, 이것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2일 때 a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네요. 자, 1번의 1단계를 해볼게요. Fx라고 하고 최대값을 구하래요. 자, fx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2로 묶어서 여기가 2니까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나오는 거 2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거는 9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갖는 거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니까 얘는 x는 마이너스 1일 때 무슨 값? 최대값 9를 갖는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 자, 최소값이 마이너스 2임을 이용해서 a를 구하래. 그러니까 이 로그함수 그래프가 이제 y는 로그 a의 fx 이렇게 된 건데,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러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아니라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지 1보다 큰 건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하지만 경우를 나눠서 a가 만약 1보다 크다면은 이건 이렇게 생겼을 텐데, 자, x의 값이, 그러니까 fx가 최대값 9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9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거든요. 그러면 최대값이 존재를 하는 거죠. 그죠? 최대값이 존재하고 이렇게 되면은 최소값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최소값 없음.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a는 분명히 0과 1 사이의 것이고 얘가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일 거고 fx 값이 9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범위에서는 이때가 이제 최소값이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최소값은, 자, 9를 넣었어. 로그 a의 9인데 그 값이 마이너스 2래. 아, 따라서 a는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이걸 쓸까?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9니까, 자, 9는 3의 제곱, 즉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 a는 3분의 1이다. 이런 거 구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해 두시고, 자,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래요. 자, 두 번째 문제를 하면 되는데, 첫 번째 진수 fx 이걸 똑같이 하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똑같이 바꿔주시고, 응? 자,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그죠? 꼭지점은 x가 1일 때 꼭지점이고 마이너스 1일 때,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0까지니까 마이너스 3이 멀고 0이 가까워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 fx의 최대는 마이너스 1일 때 9고 최소는 마이너스 3일 때 4, 마이너스 8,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fx의 범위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9보다는 작거나 같다. 여기까지 이제 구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최대값을 구하는 건데, y는 자, 로그, 자, a가 지금 아까 3분의 1이었거든. 3분의 1의 fx인 거죠. 그럼 얘는 감소하는 그래프고, 자, fx의 값이 1에서, 그죠? 9까지 변하니까 이때가 최대값, 자, 요때가 최소값 구하면 되겠죠? 최대값은 1 넣으면 되니까 0이고요. 로그 3분의 1의 1은 0이죠. 써줘? 한번 요렇게. 그럼 됐어요? 오케이. 자, 로그 3분의 1에 9죠? 그럼 9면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거죠? 요게 요 상황인 거죠? 됐나요? 됐어요? 그래서 정답은 여기 최대값 0, 그리고 최소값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515번. 함수 있고요. 로그 함수. 자, 역함수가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역함수랑 교점은 우리 역함수와의 교점 말고 y는 x와의 교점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죠? 이게 이제 수학 하에서 배울 때, 역함수 배울 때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함수와 그 역함수의 교점의 관계를 서술한다. Fx와 F 역함수 x의 교점은 누구와? Fx와 y는 쓸 걸 다. Y는, 자, y는 fx와 그리고 y는 x의 교점은 이라고 하자. 교점은 의 교점과 같다. 인 거죠. 됐나요? 설명 끝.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다면 그 교점의 x좌표가 1,3이니까, 1하고 3이니까 그 교점의 좌표는 1,1과 3,3이다. 왜? Y는 x 위의 점이니까요. 요 위의 점이니까. 그지? 그래서 대입하시면 돼요. 1,1을 대입하면 1은 로그 a의 1 플러스 m인데 로그 a의 1은 0이니까 m은 1이 될 거고, 자, 3은 로그 a의 3 더하기 m은 1이니까, 자, 여기서 a는 여기가 2 나와야 되거든요. 그죠? 여기 한번 쓸까? 여기 요게 2잖아요. 그럼 a의 제곱이 3입니다. 따라서 a는 루트 3입니다. A는 양수죠. 당연히 밑은 양수여야 되니까. 자, 그래서 세 번째 AM 구하세요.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1이니까 루트 3입니다. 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됐죠?